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9월 13일 일요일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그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태풍은 지나갔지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많지만은 오늘은 용인시 원삼면에 있는 이 와우정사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누워있는 불상 지금 방금 나왔죠. 이 와우정사에 이 그 하늘이 아주 청명한 가을 하늘처럼 맑은, 자, 어느 신도가 부처님한테 기도를 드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래서 와우정사를 찾아가서 내 마음의 그 심신을 한번 싹 씻어내리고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고자 와우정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와우정사에 대해서 오늘은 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와우정사의 유래와 와우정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부동산만 하다 보니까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아주 산뜻한 기분으로, 자, 가을 하늘의 그 하얀 구름, 이런 맑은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그 와우정사를 찾아가서 와우정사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우정사는 서울에서 남쪽으로 48km, 차편으로는 한 50분 정도가 소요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이 와우정사는 교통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주변의 경관 또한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입구에 우리 부처님 불상이 앞에 쿠덕하게 저렇게 그 모습이 환하게 비쳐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의 연화산 해발 한 304m 정도 되는데 에버랜드와 용인 리조트, 한국 민속촌이 자리 잡고 있는 등 한국의 대표적인 관광도시로 하나로 꼽히고 있는 용인시에서 이 와우정사 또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곳 용인에 있는 우리 국민의 호국 정신의 성지인 와우정사는 우리 민족의 염원인 남북 평화통일을 기원하기 위해서, 자, 평화통일을 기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동전의 모습이 보이네요. 자, 그래서 실향민인 김해근 삼장법사께서 창건한 사찰이면서 현재 많은 외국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어서 주지이신 해덕 박사께서는 직접 이런 친절히 경례를 안내를 하고도 있다고 합니다.
와우정사에는 누워 계신 석가모니 불상, 또 인도에서 직접 가져온 향나무로 조성된 와불상, 열반상, 영국 기네스북에 기록된 세계 최대의 목불상, 또 부처님과 황동으로 조성한 존불 오존불이라고 하는 그 오존불과 또 서울 올림픽에서 타종을 한 통일의 종이 있으며 세계 최대이며 유일한 석가반노 불고 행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 미얀마, 스리랑카, 중국, 태국 등 세계 각국의 불상도 봉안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젓하게 앉아 계신 저 불상이 딱 보이고 저만큼이나 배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경내의 모습이 차근차근, 오늘 날씨도 아주 청명한 가을 날씨라서 그런지 화면도 아주 환하게 잘 나오고 있는 이 와우정사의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세계 만불전의 건립을 위해 세계 각국의 불교도가 각국의 불상을 모시어오고 있는 이 와우정사. 자, 지금 통일을 기원하는 탑이 여러 개가 있는데 탑이 쭉 옆에로 이렇게 즐비하게 있는 모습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통일의 탑을 건립하는 데 있어서 그 세계의 현재 각국의 불교도들이 많이 동참을 하고 있고요. 이 와우정사는 삼보를 다 봉안하고 있는 세계적인 대표적인 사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화산에 있는 이 와우정사, 1300년 전에 삼국통일을 위협을 달성하기 위해서 신라인들이 불력으로 황룡사를 창건했듯이 이 우리나라의 통일을 위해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연화산에 와우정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도량으로서도 유명한 것이 바로 와우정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와우정사의 그 창건주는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은 산수가 아름답고 천하의 명당의 도량으로서 널리 알려진 한국의 대표적인 그러한 사찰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찰의 그 모습을 영상으로 하나씩 하나씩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싹 보여드렸는데, 특히 이 와우정사는 인도에서 보내온 향나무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세계 최대 규모의 열반상 누워 계신 석가모니 부처님, 그래서 와우정사라고 했는데 이런 그 누워 계신 석가모니 부처님을 봉안하였으며, 스리랑카의 고승대덕 스님 여러분께서 석가모니 진신사리를 모시고 오시어 본사의 와우정사에 봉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 인류평화의 재련이었던 88 서울 올림픽 다 아시죠? 그 올림픽 개회식에 타종식을 가졌던 세계 최대의 황금의 종 등 세계 어느 나라 사찰에서도 친견하시기 힘든 본사의 성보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우리 중생은 누구나가 삼독, 욕심을 내고 어리석고 화를 내고 하는 그 삼독의 욕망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스스로 탐욕의 노예가 되어 있는 오늘의 현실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지만은, 탐욕으로 모은 재산, 명예는 죽음 앞에서 한낱 물거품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현세에서 지은 공덕만이 극락과 지옥을 가늠하고 부처님의 집인 대웅전 창건에 동참하시는 신도님은 천추에 남을 뜻깊은 일로서 자손과 가문의 번영으로 이어질 영광과 어느 불사의 동참보다도 더 환희심을 느낄 수 있는 큰 인연이 될 것을 생각하면서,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러한 내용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은 아마 이 와우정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그 내용을 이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특히 현재 우리나라는 남과 북이 갈려있는 입장에서 이 와우정사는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도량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염원인 남북 통일을 기원하기 위해서 최초로 건립 중인 호국불교 정신의 민족의 구심점이 될 가람으로서 역사적 성찰과 종교적인 소명을 가지고 창건 이념을 봉행코자 하는 호국불교의 도량, 그 도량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와우정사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민족 번영의 역사적 사명을 안고 이 땅에 태어났다는 사실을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조국과 우리 후손들을 위하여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인가 하는 깊은 생각 속에서 우리 불교도는 호국불교 정신으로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데 동참해야 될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와우정사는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도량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아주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통일의 탑이 또 있습니다. 와우정사에는. 자, 통일의 탑이 이제 화면에 나올 텐데, 통일의 탑을 하나하나 뜻있는 돌에 기원을 지어서 탑을 쌓았는데, 헤어짐이 만나게 하고 동서에 화합하며 남북에 막힌 곳을 뚫리게 하고 맺힌 데를 풀리게 하고, 자, 앞에 탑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그 통일을 기원하는 탑이 쭉 즐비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그런 여러 정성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정성으로 크게 쌓아서 탑을 이루었고 땅의 기원 하늘로 오르게 탑을 높이 쌓았다는 와우정사가 되겠습니다. 이 통일의 탑이 돌탑 속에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 각국의 큰 스님들이 불교 성지 네팔 룸비니 동산에서 가져온 돌과 또 고사리손 아기 불자가 얹은 돌과 가슴을 그런 맞대고 통일의 탑을 쌓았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와우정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